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파생꾼입니다. 어, 구독자 수 천 명 넘어가면은 실시간 스트리밍을 좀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은 아직까지 구독자 수가 너무 적어서요. 예, 이백 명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어, 구독자 수가 좀 늘어나야 실시간 스트리밍이 되는데, 현재 아침에 제가 시황을 올려드렸던 것은 저희 카페에다가 매일 올려드리다, 그죠? 예, 핵심적인 거는 뭡니까? 어, 저점은 이백오십사를 깨지 않는 한도 내에서는 양봉을 보여줄 것이다. 그리고 고점은, 어, 전날 고점, 전날 고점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백오십칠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했는데요. 자, 현재까지는 그렇습니다. 두 시간 지켜본 결과 저점은 사오지, 그죠? 사오고, 제가 이백오십육 점 삼공에다가, 예, 이오가, 이공이 저점이기 때문에 삼공에다가 제가 두 개를 주문을 넣어놨었는데 이건 체결 안 됐고요. 이거 올라올 때 저는 이백오십육 점 사공에다가 제가 두 개를 또 매수를 걸어놨어요. 어, <clears throat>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그죠? 예, 주문 내역이 어딨노? 어, 미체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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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규장, 주문 체결 내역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음, 여기 있는가? 체결. 뭐 일단 찾아보면 있는데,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이백오십오에서 이백오십육 점 사에다가 주문을 넣어놨는데 막상 이백오십사 점 육 점 사가 바로 올라와 버리니까요. 생각도 저도 바뀌었는 게 이백오십칠까지 아마 올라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냥 수정을 해버렸어요. 근데 이걸 찍자마자 바로 급락이 나와버렸습니다. 그죠? 예. 뭐 일단 시작하자마자 오늘은 콜로 수익을 팔만 원 정도 벌었고요. 뭐 지금 현재 육만 원 잡혀 있긴 하지만 실제로는 팔만 원입니다. 전날 갑자기 이유 없이 그냥 만 오천 원 마이너스로 출발되어 있더라고요. 하여튼, 어, 팔만 원 정도 수익을 내 가지고 뭐 돈을 벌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별로 아쉬운 것도 전혀 없고요. 뭐 저점에서 잡을 수 있었고 고점에서 잡을 수 있었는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쉬운 게 전혀 없습니다. 그죠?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현재 시장을 지켜보면, 어, 저는 이렇게 예상을 하고 싶어요. 이백오십육, 이백오십오 점 팔오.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침마다 정해주는 이 가격들 있잖아요. 예, 제가 아침마다 정해드리는 가격들 있지, 그죠? 예, 저항선과 지지선의 의미인데, 파란색 실선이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예, 파란색 실선이 제일 중요한 건데, 사실 제가 만드는 거잖아요. 그죠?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제가 매매하는 방식과 제가 매매하는 방법을 가지고 기준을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 그죠? 시장은 어떻습니까?
메이저는 제 말 따라줄 이유가 없지, 그죠? 근데 저는 메이저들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어, 하루 빨리, 그죠? 아침 시황에다 올려드리니까 뭐 아, 하루 빨리는 아니더라도 최소한도로 몇 시간 정도는 빨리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러한 지점들 이백오십오 점 팔오라든가 이백오십사 점 이라든가 이런 지점들은 제가 창조한 가격이지, 그죠? 쉽게 말하면 어떤 사람도 저랑 똑같이 시장을 볼 수 없다는 거지, 그죠? 그 말은 뭐 내가 생각하는 게 틀릴 수도 있다는 얘기고요. 또 내가 생각하는 게 맞을 수도 있지만 사람이 똑같은 생각을 가질 수는 없다는 거니까 이거는 제가 창조한 수치다, 그죠? 그래서 이 수치를 백, 백 퍼센트 믿고 신빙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어, 아예 믿지를 못한다든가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 그러면 우리가 눈에, 우리가 그 지금 눈을 뜨고 살고 있잖아요. 눈을 뜨고 살고 있다는 것은 어, 내가 봤을 때 이 생각이 맞으면 맞는 거고요. 내가 봤을 때 그 생각이 틀리다 싶으면 틀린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거지, 그죠? 그래서 눈이 두 개나 있는 거예요, 그죠? 한 개도 아니고 두 개. 한 개는 보고 한 개는 검증을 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laughs> 물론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그렇게 눈으로 여러분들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가격들이 어, 굉장히 잘 맞다 싶으면은 참고하시면 되고, 잘 안 맞다 싶으면 참고 안 하시면 된다, 그죠? 자, 어쨌든 오늘 마감은 이백오십오 점 팔오 이상에서 마감을 해줘야 됩니다. 그 의미는 그래야지만 이백오십칠이 가까워지는 거지, 그죠? 근데 만약에 오늘 오후장에 또 무너져서 이백오십오 아래로 마감했다든지 아니면은 팔호를 마감하지 못, 팔호 이상에서 마감하지 못한다 그러면 내일은 꺾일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 사실은 저는 어떤 생각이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는 시황에서는 저점 이백오십사 점 뭐 한 사 정도, 그 다음에 고점은 이백오십팔 정도로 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올려드린 시황 내용 그대로입니다. 살짝 아침에 살짝 깎였다가 올라갈 수 있다고 했지, 그죠? 음. 아, 일단 시초가에는 약세로 출발할 가능성이 있으나 바로 약세에서 강세로 상승세를 보이지 않을까 예상이 된다. 제일 처음에 올렸던 말이다, 그죠? 예, 이 중에 쭉 중에 제일 처음에 올렸던 말이에요. 오늘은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죠? 그럼 저점은 얼마입니까? 저점은 이백오십사 점 사에서 한 틱 정도 올라가는 사, 오. 고점은 이백오십팔 정도를 봐야 되는데, 그럼 쉽게 말하면은 아침에 약간 개발락 출발해 가지고 내렸다가 쑥 쳐올려 가지고 계속 올리는 장을 저는 예상했거든요. 그런데 아쉽게도 오늘 시작이 약간 상승해서 출발했어요. 그죠? 근데 더 웃기는 거는 미국 선물도 급락 상태였고, 사실은 뭐 올라갈 이유는 전혀 없었는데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 갭상승을 했습니다. 그죠? 외국인이 삼성전자를 이 퍼센트씩이나 갭상승을 시키는 바람에 선물은 올라가지도 못하면서 약간 상승해서 출발했고요. 그리고 나서 시작하니까 바로 상승을 시켜버렸지, 그죠? 그런데 삼성전자가 일 퍼센트대로 줄어드니까 바로 마이너스로 전환했습니다. 근데 이백오십사 점 이공이라는 제가 만든 가상 수치를 깨지 않고, 깨지 않고 반등이 나왔고, 야금야금 야금야금 어렵게 어렵게 올려서 그, 결국 이백육십, 이백오십육까지 올렸습니다. 그죠? 그럼 사실 여기서, 어, 이백오십오 점 구 정도를 지지하고 가두리를 치다가 이백오십칠을 돌파를 해주면 좋았어요. 그랬으면 오늘은 이제 이번 상승의 기술적 반등은 끝났다라고 보고 저는 하방으로 베팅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근데 일단 시초가부터가 영 점 오 포인트 정도 떨어져서 출발했으면 좋았는데 보합, 강보합에서 출발을 했고 시작하자마자 위로 쳐 올려버렸고, 그죠? 그리고 나서 꺾여버렸으니까 이게 예상, 제 생각과는 조금 틀렸어요. 물론 저는 뭐 하락 상승은 뭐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맞는 얘기지만 정확하게 시장을 저는 예측을 하는 상황에서는 어, 내가 생각하는 패턴하고 조금 달랐지. 뭐가 달랐습니까? 아침에 요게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아침에 요 부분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요 부분이 없어야 돼요. 그럼 정확합니다. 그러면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바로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양이 맞거든요. 근데 아침에 요 차트가 생겼기 때문에 저도 긴가민가 했습니다. 긴가민가. 왜? 삼성전자를 이 퍼센트 쳐올렸기 때문에요. 당연히 풋을 잡으려고 하다가 좀 기다렸다가 풋을 잡으려고 하다가 콜을 들어가 버렸어요. 시초가에. 그리고 오일에 들어가서 오후에 팔아버렸지. 그죠? 몇 초 만에. 그죠? 그렇게 해서 겨우 뭐, 어, 일 초 만에 거의 팔만 원 정도를 수익 냈는 거고요. 그리고 밀릴 걸 예상했는데 밀릴 때의 모습이 좀 더럽죠. 왜? 외국인들이 선물을 처밀더란 얘기죠. 천육백억 정도로. 그래서 올라갈 줄 알면서도 망설였다가 대신에 올라오면은 이 자리가 올 거라고 보고 이오육 점 사공에 주문을 넣어놨는데 막상 오니까 어, 이 자리까지 오지 않겠나라는 생각에 그냥 수정을 해놨단 말이죠. 그럼 지수는 일 포인트 떨어졌지고 다시 지금 반등 중인데 뭐 내가 먹을 자리는 없어졌다. 그죠? 뭐 이미 수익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아쉬운 것도 별로 없고요. 뭐 어쨌든 그런 상황이고, 오늘 이백오십오 점 팔을 지지하지 못하면 내일은 내일부터 떨어진다고 봅니다. 저는 이백오십 점 구 또는 이백오십 점 사까지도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오늘 고점이 얼마입니까? 이오육 점 사. 제가 말했던 저점이 얼마입니까? 이백오십 점 사. 그러면 사로 움직인다. 그죠? 예, 사로. 그러니까 왜 이렇게 움직입니까? 오늘 저점이 얼마입니까? 이오오 점 사. 오늘 고점 얼마입니까? 이오육 점 사. 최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얼마입니까? 이오칠 점 사에서 두 틱 오른 오십. 그러면 저점 얼마입니까? 이백오십 점 사.
여기서 떨어지면 이백오십 점, 이백오십사 점 삼을 깨면 얼마입니까? 이오이 점 사에서 근접해 있는 이백이십오 점 이오이 점 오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오도 있고 사오도 있고 구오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움직임은 사를 기준가로 움직인다. 그죠? 선물지수 사. 거기서 좀 더 깨져도 되고 좀 더 깨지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움직이고 있으니까 내일 하루쯤은 더 올라갈 수 있지. 그죠? 어떻게? 이백오십오 점 팔오를 지켜준다는 조건이면 오늘 이오오 점 팔오 이상에서 마감해 준다면은 저는 오늘 상승이 내일 오전까지도 상승이 나온다라고 보고, 그렇지 않고 그 밑에 이백오십오 아래로 마감한다면 내일 또다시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뭐 급락일지 아니면은 야금야금 매일매일 조금씩 떨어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번 상승의 기술적 반등은 끝이라고 봅니다. 근데 뭐 그러면 하락이냐? 아닙니다. 그죠? 음, 전혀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백오십을 테스트하는 단계지. 그죠? 예, 테스트하다 올라갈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리가 그렇다는 거지 우리 장이 다시 하락합니까? 라고 물으면은 저는 절대 아니라고 합니다. 예, 뭐 이백사십칠 얘기하고 이백사십이 얘기하는데요. 음, 그런 쓸데없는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백오십 지킬 거라고 충분히 생각하고 있고요. 그럼 다시 한번 이백오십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그죠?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할 기회를 준다. 그때는 꼭 잡으시라. 그때는 이백오십칠 반드시 갑니다. 이번에 못 가면 다음에 반드시 가고요. 이번에 가버리면 또 다시 시황이 조금 생각이 좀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또 그때 돼 가지고 대응을 하면 되니까 지금은 어쨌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시장이고, 다만 기술적 반등이 지금은 조금 마무리가 되고 하락을 했다가 바닥을 다시 확인을 하고 올라갈 시점이 왔다. 그죠? 네, 이백오십육이나 이백오십칠이나 일 포 차이니까 한번 오늘 종가가 어떻게 되는지를 유심하게 쳐다봐야 되겠어요. 미국 선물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도 이만 육천삼백오십까지 간다고 제가 무슨 말씀드렸지. 그죠? 근데 물론 금요일 날 야간, 그러니까 토요일이지. 그죠? 예, 미국, 미국 날로 금요일, 아, 금요일이고 우리나라로 토요일 새벽인데 이만 육천삼백구십까지 올라갔어요. 조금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돌파인가 했는데 찍자마자 바로 급락을 해가지고 이백 포인트 넘게 떨어졌지. 그죠? 근데 지금은 다시 조금 올라온 상황입니다. 그죠? 예, 이만 구천삼백 정도에서 놀고 있다. 그죠? 삼백오십은 돌파하기 힘듭니다. 이 자리는. 조금 더 위로 왔지만 가자마자 뭡니까? 폭탄 맞듯이 뚜리 맞아버렸지. 그죠? 그러면 고점, 미국도 고점은 이만 육천삼백오십. 이 자리를 지지해주면 위로 더 갈 수도 있고 지지 못하면 떨어지는데 지금 상태로서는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봅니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지금의 상태에서는 이게 미국 선물이지, 그죠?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뭐 물론 올라갈 수도 있죠. 올라가면 우리나라는 이백오십칠을 돌파할 수도 있다, 그죠? 예, 그러면 또 얘기가 틀려지겠죠. 하지만 지금 상태에서는 어, 그렇게 보인다. 어, 다시 올라가네, 다행히, 그죠? 예, 이백오십오 점 팔오, 여기에 오늘 목숨줄이니까요. 이 자리를 지켜주면 내일 오전까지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보고, 못 지켜주면 그냥 이걸로 기술적 반등은 끝나고 다시 저점 확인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간단하지, 그죠? 주식 별거 하나도 없어요, 그죠? 네, 이렇게 하고, 어, 오늘 시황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